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책솜지기의 이서.
바다입니다.
오늘 솜담솜담할 책은 무엇인가요?
네, 오늘의 솜담솜담으로는 2022년 제13회 젊은 작가상 수상작품집을 선정하였습니다. 젊은 작가상 수상작품집은 젊은 작가의 글을 널리 알리자는 취지로 발간되기 시작하였는데요. 여기서 젊은 작가란 등단 10년 이하를 기준으로 두고 있습니다. 또한 출간 후 1년 동안은 시세보다 저렴한 가격으로 찾아볼 수 있습니다.
올해 젊은 작가상을 수상한 작가님은 임솔아, 김멜라, 김병운, 김지영, 김혜진, 서수진, 서이제 작가님입니다. 그중 임솔아 작가님의 초파리 돌보기가 대상을 수상했습니다. 초파리 돌보기는 50대 주부 원영이 실험동 아르바이트를 하며 초파리를 돌보는 이야기입니다. 가족 및 여성 서사를 다루고 있으며 해피엔드를 새로운 방향으로 해석했다는 지점이 흥미로운 소설입니다. 특히 원영이 인상 깊은 인물인데요. 자신의 부정적인 상황 속에서도 희망을 찾고자 하는 긍정적인 모습이 독자에게 위로를 건네주는 느낌이었습니다.
네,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솜담솜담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이번 젊은 작가상의 키워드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나요?
저는 이번 키워드를 시선이라고 뽑았어요. 임솔아 작가님의 초파리 돌보기나 김멜라 작가님의 저녁놀, 김지연 작가님의 공원에서 등 인물 또는 물건들의 시선이 유독 돋보이는 소설이었거든요. 특히 그 작품 속에서 인물이나 물건들의 시선이 세상을 보는 이야기를 전해주는데 그 이야기들이 뭔가 독특하기도 하고 공감도 할 수 있으면서 동시에 제가 알아보지 못했던 그런 세상을 보는 측면을 보여준달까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시선이라고 뽑았습니다.
네, 저도 이서가 말씀해주신 이런 작품들 되게 재밌게 읽었는데요. 저는 키워드를 하나 뽑으라면 관계가 아닐까 그렇게 생각을 했어요. 가장 먼저 김혜진 작가님의 미애나 서수진 작가님의 골드러시 같은 작품들에서 이런 서로 전혀 다른 삶을 꾸려나가고 영위해 나가는 이런 인물들과의 관계, 그런 부분들을 조명하면서 삶이 교차하는 지점들, 그로 인해 결과적으로 남는 것이 무엇인지에 대한 이야기, 그런 것들을 하고 있지 않는가 해서 이 두 작품을 뽑고 싶었습니다.
서수진 작가님의 골드러시 이야기가 나와서 말인데요.
서수진 작가님의 그 작가의 말을 보면 작가님이 자신의 지인에게 영감을 받아서 그 지인에게 위로를 건네주고 싶어가지고 골드러시를 썼다는 말이 있어요. 혹시 바다는 소설을 읽으면서 위로를 받았던 경험이 있나요?
네, 저는 되게 감수성이 풍부한 편이다 보니까 이런 작품들을 읽으면서 함께 등장인물과 함께 울고 웃고 이런 경험들이 되게 많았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어릴 때는 이런 부분들이 특히 더 심했어요. 그래서 저는 이제 초등학생 때 빨간머리 앤을 되게 인상 깊게 읽었던 기억이 있는데요. 당시에는 진짜 지금보다도 더 이런 인물들에게 몰입하는 그런 경향성이 되게 강했어서 고아인데도 불구하고 스스로의 삶에 낙관하지 않고 개척해 나가고자 하는 이런 앤의 모습을 되게 인상 깊게 봤던 것 같아요. 특히 이때 저는 인간관계의 어려움을 느끼고 있었고 유일한 친구마저 이제 다른 반으로 가면서 되게 슬퍼하고 그런 경험들이 되게 많았는데 그때 앤을 보면서 많은 위로를 얻었어요. 이런 앤을 고깝게 여기던 이런 인물들마저 자신에게 포용하고 주변인들을 끌어들이는 힘을 가진 앤을 보면서 저 역시 용기를 얻었고 그러면서 나도 언젠간 이렇게 앤처럼 성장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믿음을 많이 가지곤 했습니다.
저도 어릴 때 바다처럼 뭔가 주인공과 저를 동일시하는 경향이 유독 컸어가지고 저도 그런 적이 많아서 많이 이해가 갑니다. 그럼 이번 젊은 작가 수상집에 7작품이 실렸는데요. 근데 이 중에서도 자신의 원픽은 이거다라고 딱 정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바다의 원픽은 무엇이었나요?
네, 저는 사실 이 7작품들 전부 쟁쟁해서 하나만 고르기 되게 어렵긴 했는데요. 그중 한 작품을 이렇게 추천하고 싶다라고 말한다면 저는 김지연 작가님의 공원에서를 뽑고 싶었어요. 이 공원에서라는 작품은 말 그대로 주인공인 여성이 이런 공원에서 어떤 남성에게 폭행을 당하고 그러면서도 그 이후의 이야기 그런 부분들을 다루고 있는 작품인데 이런 주인공 여성, 피해자인 동시에 불륜이라고 하는 일종의 깨끗하지 않은 전사를 부여하여서 기존의 이런 사회의 통념처럼 작용하는 이런 여리고 약하고 어떻게 보면 선을 대변하고 있는 이런 피해자성을 전복하는 그런 작품이라고 생각되어서 무척 흥미로운 지점이 있었다고 여겨져요. 오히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주인공이 구원되어야 하는 약자가 아니라 하나의 존재, 하나의 인간으로서 작품 안에 이렇게 그려질 수 있다. 그렇게 보아서 저는 이 작품이 무척 인상 깊었습니다.
저도 김지연 작가님의 공원에서 되게 인상 깊게 읽었는데요. 그럼에도 저는 김멜라 작가님의 저녁놀이 저의 원픽 소설입니다. 그 이유는 먼저 저녁놀 자체가 모모라는 성인용품의 시선으로 여성 커플을 지켜보는 이야기예요. 그렇게 시점 자체가 물건의 시점이어서 굉장히 흥미롭게 읽을 수 있는 지점도 있었고, 또 여성 커플 자체가 아직 사회에서 제대로 받아들여지지는 않는 존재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리고 소설 안에서도 그게 드러나요. 그렇기 때문에 뭔가 그들의 존재에 대해서 우리는 어떤 자세를 취해야 되고 또 어떻게 바라봐야 되는지 그런 생각해 볼 지점들이 있었기 때문에 저는 김멜라 작가님의 저녁노를 뽑았습니다.
네, 이렇게 좋은 작품들이 많이 실린 젊은 작가상 수상 작품집 추천하지 않을 수 없겠죠. 만약 이서가 이 작품을 시청자분들에게 추천한다면 어떤 이유를 뽑을 수 있을까요?
저라면 세 가지 이유를 들 수 있습니다. 먼저 첫 번째는 가격이 한 해 1년 동안 저렴하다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부담 없이 사서 읽을 수 있다는 지점에서 첫 번째 이유고, 두 번째 이유는 젊은 작가분들의 단편이 수록된 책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다양한 이야기를 접할 수 있고 더불어서 거기에서 자신의 취향을 또 발견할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추천하고 싶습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 이유는 한 해의 소설의 흐름을 파악할 수 있다는 지점이에요. 22년 젊은 작가상 수상 작품집인 만큼 올 한 해 어떤 흐름으로 소설들의 흐름을, 어떤 소설의 트렌드가 이어나갈지 미리 엿볼 수 있습니다.
네, 그럼 여기서 제4회 솜담솜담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의견도 댓글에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다음에도 저희랑 같이 솜담솜담해요.